비 올 때 신발 젖을 걱정 이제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많은 분들이 비에 젖은 신발 때문에 고민하시죠? 이럴 때 바로 프랜베이 방수 레인슈즈 커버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마음 편히 외출할 수 있었습니다. 발끝까지 완전히 감싸주는 디자인으로 신발이 언제나 건조하게 유지되고 끈 조임형 잠금 방식 덕분에 착용도 간편합니다. 남녀 공용 사이즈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베트남 우기 여행에서 매우 유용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착용이 간편하고 끈 조임형 잠금 방식이라 벗겨질 염려 없이 안정적이라는 후기가 많았습니다. 운동화에서 구두까지 다양한 신발과도 잘 어울려서 더욱 만족하신다고 하네요. 이제 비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외출하세요. 프랜베이 방수 레인슈즈 커버로 소중한 신발을 지키세요. 비 오는 날 외출할 때 걱정되는 신발 문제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. 아이원더 미끄럼 방지 방수 신발 커버 XXXL 270에서 280mm를 소개해드릴게요. 실리콘 재질로 제작되어 비 오는 날에도 발이 젖지 않고 미끄러운 길에서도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이제는 우산만 챙기시면 되니 정말 편리하답니다. 저도 사용해보고 나서 그 편리함에 놀랐는데요. 특히 지퍼형이라 착용하기 아주 간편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실제 사용자 후기에서도 비 오는 날에도 신발이 전혀 젖지 않아 좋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젖은 길에서도 안정감 있게 걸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세요. 아이원더 미끄럼 방지 방수 신발 커버와 함께라면 비오는 날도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안전하게 걸어보세요. 비 오는 날에는 신발이 젖어 불쾌한 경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. 이제 그런 걱정은 덜어내세요. 하이퍼플래닛 방수 신발 커버가 있으니까요. 이 제품은 비 오는 날에도 발을 쾌적하게 보호해주며 XXL 사이즈로 다양한 신발에 잘 맞아 어떤 신발도 완벽하게 감싸줍니다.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발을 항상 건조하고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. 오사카 여행에서 이 제품을 사용하신 분의 후기를 보면 비 오는 날에도 신발이 젖지 않아 정말 좋았다고 하시더군요. 대만에서도 이 커버가 얼마나 실용적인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다고 해요. 이제는 하이퍼플래닛 방수 신발 커버로 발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보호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